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조나단 에드워즈의 행위 언약에 대해서 어, 공부하겠습니다. 행위 언약이란 하나님과 아담 사이에 이루어진 언약으로 아담은 전 인류를 대표하고요. 어, 그 아담을 상대로 아담이 조건적으로 만일에 완전하게 언약을 순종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 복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할 시에는 저주를 받는다는 어, 이러한 조건성이 있는 언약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아담은 어, 실패를 했습니다. 반면에 은혜 언약은 아담의 타락 이후에 어, 대상으로는 어, 구원받은 성도, 구원받은 성도가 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을 통해서, 구속을 통해서 어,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구원의 축복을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이 도표를 통해서 행위 언약과 은혜 언약이 이 아담의 타락으로 통해서 정확하게 구분이 되는 것입니다. 에드워즈의 견해론을 보겠습니다. 에드워즈 견해는 은혜 언약은 구속 언약과 동일하다라고 어, 어, 저번 시간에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은 어, 행위 언, 아, 그 은혜 언약과 행위 언약 그 관점이 어, 약간의 어, 차이를 둔다는 것을 어, 공부한 적이 있습니다. 아, 은혜 언약과 구속 언약은 같고요. 영원하고 변함없는 언약이며 오직 하나의 언약이라고 이렇게 얘기했고요. 어, 행위 언약에서 아담이 순종했다 하더라도 영생은 주어지지 않고 단지 보상만 주어졌을 것이라고 에드워즈는 생각했습니다. 어, 반면에 어, 우리 그 윌리엄 에임스, 청교도의 대표적인 어, 언약 신학자입니다. 어, 윌리엄 에임스는 어, 뉴잉글랜드의 예, 그의 신학의 정수라는 책이 교과서로 어, 많이 읽혀졌죠.
어, 그의 책 어, 신학의 정수, 정수에 나오는 지적인 피조물, intelligent creature 어, 들을 특별하게 special government, 특별하게 통치한다라는 어, 제목을 가진 챕터에서 다음과 같은 설명을 합니다. 언약은 동등한 입장에서 맺어진 것이 아닌 주종 간에 맺어진 것이다. 그, 어, 주종간이라 하면 the Lord and servant, between the Lord and servant. 어, 그리고 그것은 창조주와 피조물 간의 사이도 내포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행위 언약은 어, 이러한 동등한 equal한 입장이 아닌 주종간이나 창조주와 피조물 사이에서 맺어진 언약이다. 이거를 강조했고요. 어, 그래서 순종 시에는 보상으로서 행복을 주고 어, 불순종 시에는 형벌로서 불행을 준다라고 이렇게 구별했습니다. 행복은 받을 만한 가치가 없으며 형벌은 마땅히 받을 만하다라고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어, 또한 이 행위 언약은 어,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의 칠 장 이 절에 자발적인 비하, 어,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voluntary condescension, 어, 그러니까 예수께서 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어, 우리에게 보여주신, 우리에게 인간에게 보여주신 어, 자유로운 하나님을 어, 강조하고 있죠. 어, 그래서 에드워즈는 이에 대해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순종한 것에 대해 아담에게 감사할 이유가 없다고 한다는 겁니다. 즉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당연히 지켜야 되는 것이지 이것이 순종한 것에 대해서 어, 아담에게 칭찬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어, 죄인에게 구원을 베풀 만한 아무런 이유가 없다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어, 십구 장 일 절에 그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에 율법에 대한 항에서 아담이 하나님에게 행할 규칙의 법이 있으며 이것은 언약의 형태로 나타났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행위 언약을 위반한 결과 아담은 하나님으로부터 격리되었고요. 어, 모든 인류가 아담을 통해서 모든 인류가 죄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또한 소망이 없는 상태를 갖게 됐고요. 행위 언약은 오직 정죄하는 용도로만 쓰이게 됩니다. 또는 하나님에 대한 적대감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것은 죄의 지배를 받게 되기 때문이죠.
어, 마지막으로요. 행위 언약과 은혜 언약의 관계를 설명합니다. 에드워즈는 이신칭의에 대한 설교에서 오직 믿음에 대한 교리죠. 이 교리에서 은혜 언약의 중요성을 어, 말하고요. 행위 언약에서 아담이 이루지 못한 것을 은혜 언약에서 그리스도가 온전히 성취하심, fulfill하심에 대해서 말합니다. 또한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성도가 의롭다함을 얻는 것이 바로 은혜 언약이 중요한 것이고, 그 다음에 성도의 견인교리에 이 은혜 언약이 많은 유익을 주는 것임을 말합니다. 오늘은 이상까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